오늘은 방탄소년단 정국 컨셉 다이어리 꾸미기를 할 거예요. 속지 뒷면을 마스킹 테이프로 고정해줄게요. 색지와 미니언즈 영화 포스터를 이용할 거예요. 원하는 만큼 잘라줍니다. 자르기 전에 연필로 선을 그려줄게요. 가위로 잘라줍니다. 모양을 확인하고 풀로 붙여줄게요. 코카콜라 포스터에서 정국만 잘라서 붙여줄 거예요. 풀로 붙여줄게요. 마스킹 테이프를 위에 붙여주도록 할게요. 판수를 잘라서 3칸만 밑줄에 붙여줄 거예요. 다른 종이에 유포리아 글씨를 써주도록 할게요. 두꺼운 펜으로 선을 따주도록 할게요. 지우개로 지워주고 예쁘게 색을 칠해주도록 할게요. 방금 트위터에서 떠서 봤는데 대박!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종이를 글씨에 맞게 잘라줄게요. 스티커 구매처는 댄스입니다. 그리고 잘라놨던 종이를 풀로 붙여줄게요. 노란색 메모지를 이용해서 프로필을 만들어줬어요. 풀로 붙여줄게요. 다른 스티커도 붙여줄게요. 제가 일러스트 스티커는 미리 잘라서 붙이기 편하도록 만들어놨어요. 하나하나 붙여주도록 할게요. 하트 스티커도 몇 개 잘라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리가 부족한데 도무송은 진짜 붙이고 싶었어서 가생이에 조금 튀어나오게 붙여봤어요. 뒤집어서 끈적이는 부분에는 종이를 붙여서 마무리해줄게요. 종이를 모양에 맞춰서 잘라주도록 할게요. 점선을 그려서 가사를 쓸 칸을 마련해 줄 거예요. 가사를 써주도록 할게요.
귀여운 토끼 모양의 투명 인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저 토끼 스티커는 꼭 붙이고 싶었답니다. 둘 다 너무 귀여워서 뭘 붙일지 고민했어요. 뒤집어서 가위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떼준 뒤에 펀치로 구멍을 뚫어줄게요. 쪽지를 다시 60 다이어리에 끼워주면 끝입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정국 덕질 다이어리 꾸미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태형오빠 다꾸를 들고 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